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삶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사 절과 오 절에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짐을 부릴지니라. 성경이 매력적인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매력적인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어떤 생각들을 품어야 할지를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우리의 삶의 지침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생각을 품으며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모세 오경에 나타난 여러 가지 율법들 중에서 제사법이나 의식법에 관련된 많은 부분들은 신약에 와서 이미 성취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행위적인 면에서는 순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제사법과 의식법을 읽고 묵상해야 하는 이유는 그 제사법과 의식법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와 우리의 마음 자세만은 아직도 여전히 우리가 묵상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런데 모세 오경에 기록된 이 도덕법에 관련된 많은 부분들은 아직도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순종해야만 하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모세 오경에 나타난 율법들이 지루하게 느껴질지는 모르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 주기 때문에 우리는 모세 오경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율법을 읽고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실천하는 것은 정말로 정말로 필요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비록 원수로 할지라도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선을 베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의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비록 원수의 나귀라 할지라도 그 나귀가 과도한 짐을 지고 간다면 내버려 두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다시 말하면 원수의 일이라 할지라도 모른 척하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원수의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도와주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고백하는 자의 몫은 돕는 것이지 원수라고 핑계대며 돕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몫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였던 사울 왕이 전쟁에서 전사하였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의 죽음을 알고 슬퍼하며 금식하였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사울의 시체를 거두어 장례를 치러준 야베스 사람들에게 선대를 베풀었던 것도 기억합니다. 다윗의 자비로운 행동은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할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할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마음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선을 베풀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는 것은 나의 의무를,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분은 행위적인 악뿐만 아니라 마음에서도 악을 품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그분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분은 말씀으로, 기도로, 사명으로 천연계를 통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마음을 지키라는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분은 자기를 괴롭히는 형제들과 제사장들과 랍비들과 바리새인들을 가슴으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신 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순종하고 마땅히 품어야 할 마음을 품고 품지 말아야 할 마음을 품지 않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되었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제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살아가야 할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일 그리스도인의 정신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과 긴장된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